와, 고기도 진짜 두툼하고 엄청 맛있어 보여요. 오, 안에 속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샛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맛있는 돈까스를 먹으러 양주에 있는 돈까스 고집이라는 곳에 왔어요. 네, 지금 배가 엄청 고픈 상태거든요. 메뉴 여러 가지 시켜서 다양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같이 맛있는 영상 찍으러 가볼까요?
주차장이 아주 넓네요, 여기는.
여기 주차장 넓어서 오빠가 진짜 좋아했잖아.
네. 가자.
시간 숙식 숙성한 두툼한 고기래. 생와사비도 나온다고 하네요. 레몬 소금, 특제 소스, 생와사비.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통등심가스, 통안심가스 이런 것도 있고요. 킹새우 등심정식이 있네요. 타이거새우가 들어간다고 해요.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통치즈가스. 오빠가 좋아하는 파스타 종류도 있어.
파스타 좋아요.
아, 여기는 rice and noodle 메뉴도 있습니다. 뭐 먹지? 이렇게 셀프 주문서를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저희는 배가 고파서 많이 시켰어요. 통안심가스, 킹새우 등심정식, 통치즈가스, 거기다가 불떡 까르보나라까지 메뉴 4개 시켰습니다. 네, 주문을 할게요. 여기 셀프바가 있어서 모자란 것들을 여기서 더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돈까스 3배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아, 처음 두 조각은 천연 레몬 소금에 찍어 먹으면 맛있고요. 비법 소스 그리고 마지막 한 조각까지 생와사비로 마무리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좋은 고기일수록 붉은 빛을 띈다고 하네요. 붉게 나오나 봐요, 고기가. 근데 덜 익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 건강하고 신선한 돼지고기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하네요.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양이 얼마 안 될 것 같다며.
엄청 엄청 커요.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쟁반 자체가 엄청 커. 안 되겠지 하고서 조금 빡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먹음직스러워서 네, 도전해야죠.
안심. 진짜 고기가 살짝 불그스름하네요. 와, 치즈 돈까스 봐봐. 장난 아닌데? 네, 이 정도 크기예요. 다른 데보다 진짜 훨씬 크다. 나 저거에 한 반 정도 되는 줄 알았고. 그리고 이거는 불떡 까르보나라. 살짝 매콤한 까르보나라예요. 네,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아, 맛있겠다. 오빠 하나 더 먹어볼까, 우리?
먹자.
저는 등심부터. 네. 와, 고기도 진짜 두툼하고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일단 여기 레몬 소금에 찍어서. 진짜 맛있는데? 오. 아, 치즈 돈까스도 이렇게 나오네요. 치즈 봐봐. 행복하다 진짜.
손으로 이렇게 집어 먹어도 되는 거야? 나도 손으로 먹을 거야.
맛있다 이거.
아, 맛있다.
살짝 매콤하네.
자, 먹어볼게요.
매워?
먹고 이제 입에서 돌다 보니까 이제 매움이 느껴지는데, 그게 맵지 않아요. 저는 좀 잘 먹는 편에 속하니까. 그리고 여기 떡도 있어요.
진짜 맵네? 돈까스를 먹으면 좀 느끼할 수 있는데 원래 크림 먹으면 느끼하잖아요. 근데 이거 매콤해가지고 하나도 안 느끼해요. 샐러드도 맛있다. 고소하네. 보이세요 여러분들? 진짜 타이거 새우인가봐요. 엄청 커요. 굉장히 바삭바삭 잘 튀겨져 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오, 안에 속살. 안에 속살 좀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소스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새우 진짜 맛있다. 대박, 대박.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새우 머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새우 머리도 너무 커. 이거 근데 바삭할 것 같은데? 고소해. 너무 바삭바삭 맛있다. 진짜 맛있지? 새우 미쳤다.
새우 살이 아주 실하구만.
요거는 <clears throat> 안심이에요. 와사비 올려서 먹을까? 이렇게 와사비 올려서 예쁘게. 안심이 확실히 고기가 부드럽다.
아, 고기가 맛있고 찰지네. 근래 샛별이랑 온 가게 중에 역대급이에요. 나 돈가스를 좋아하는데 한번 생각나서 다시 방문할 수 있는, 집도 가깝고 주차장도 있고 일단 맛있잖아. 양도 그 메뉴판에 있는 사진이랑은 확연히 다르네요. 이게 엄청 크네.
보통 메뉴판 보고 실망하기도 하잖아, 메뉴가 나오면. 근데 여기는 오히려 반대야.
기대치를 뚫었어.
뚫었어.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빠, 우리 진짜 다 먹었다. 초토화 시켰다.
맛있으면 다 먹어져요. 저 이상하게 나오지 않아요 지금?
맞아요.
아,
<laughs>
이게 양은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고, 보통 이렇게 가면 이 정도 사이즈로 나오잖아. 근데 맞네.
진짜 왕 사이즈야.
그리고 저는 항상 새로운 밥집에 올 때는 기대를 아무것도 안 하고 옵니다. 그리고 별로면 다시는 안 올 집. 여기는 돈까스 생각날 때 올 것 같다.
양주에 있는 돈까스 고집에서 정말 푸짐하게 시켜서 먹고 가는데요. 일단 정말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진짜 너무 맛있어서 만족스러운 식사가 됐고요. 다음에는 다른 사람들 데리고 와서 같이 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뽑은 베스트 메뉴는 킹 타이거 새우 들어간 그 조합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 대신 그 타이거 새우랑 안심이랑 합쳐서 있는 그 세트가 있거든요. 그거 정말 추천하고요. 그리고 치즈 돈가스도 사이즈도 정말 크고 치즈도 듬뿍 들어가 있어요. 요거 두 개 정말 추천하는 메뉴입니다. 여기 만약에 오시게 되시면은 그 메뉴 두 개 꼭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